우리 집의 화초들을 소개하겠습니다. 이거는 수경재배 아주대학교로 갈 겁니다. 그리고 귀염둥이 우리 집 흙으로 만든 인형들입니다. 얘도 이쁘죠? 얘도 수경재배하고 있어요. 그리고 다육이 아직 새끼예요. 꽃 몽우리도 있고 얘도 수경재배. 여기에 구피를 넣어서 키울 겁니다. 저 뒤에 보이는 게 우리 학교에서 야외에 가서 찍은 사진이 뒤에 숨어 있습니다. 우리 집 인형, 예쁜 인형, 예쁜 조화, 또 액자, 내가 운동하는 거꾸리, <laughs> 행운목. 몇 년 전에 행운목이 꽃을 피웠었는데 아주 향기가 기가 막히게 좋더라고요. 그리고 우리 집 얘는 아까 봤던 거, 음, 어항, 아까 그거는 대자고 이거는 중자입니다. 그리고 얘도 조개가 잔뜩 들어가 있는 어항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테라리움, 제가 만든 테라리움입니다. 이끼를 깔고 만든 테라리움. 우리 집이 요즘 정글이 됐어요. 짠! 그리고 얘는 음, 유리로 된 주전자 한 쌍, 주둥이에다가 아이비를 심었습니다. 그리고 흙으로 만든 인형들 다, 이것도 이 수반도 제가 다 만들었어요. 지금 저 안에 들어가 있는데. 그리고 얘는 다육이, 우리 집 다육이들 다 꽃망울이 다 달려 있습니다. 지금 얘도 예쁘죠? 얘도 되게 이뻐. 얘도 어, 사, 사기? 아니 아니 도자기로 된 주전자 펜덴스라는 다육이입니다. 아우, 얘 너무 이뻐요. 얘 봐봐. 얘도 꽃망울이 아주 막 주렁주렁 꽃이 다 폈어요. 지금 이거 봐. 이쁘죠? 그리고 짜자잔, 미니어처. 오늘 제가 만든 미니어처입니다.
굉장히 조그매요. 지금 앞에서 사진을 찍어서 이렇게 크게 보이지? 너무 조그맣고 앙증맞고 이쁩니다. 여기다 다육이를 심어봤어요. 미니어처에다. 그리고 얘가, 얘 너무 특이하고 이뻐요. 봐봐. 실제 보면은 이게 한 십 센티미터 조금 넘나? 근데 되게 고급스럽고 이게 만져보면은 꼭 저희 같아. 종이, 종이 같아. 종이. 종이로 만든 것 같아. 얘는, 얘네들은 이제, 어, 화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예쁘게 심어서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얘도 봐봐요. 꽃몽울이 졌잖아 지금. 아, 이거 봐. <laughs> 너무 이쁘죠? 그리고 유리, 유리병, 큰 유리병에다가 이게 심었어요. 이게. 이게 심어서 여기도 꽃몽우리가 져 있고, 예, 꽃몽우리 꽃 피고, 이거 봐. 너무 이쁘죠? 제가 열아홉 살 때 사진인가 이게? <laughs> 그리고 얘는, 어, 미나리입니다. 미나리를 잘라서 음식에 먹고 뿌리를 좀 심어봤어요. 그리고 얘도, 얘도 봐봐. 얘도 막 이게 꽃대가 올라오더라고요. 되게 이쁠 것 같아. 얘는 이제 유리병에다가 다 이렇게 이제 다육이를 심었습니다. 그리고 얘도 오늘 쫙 심었어요. 새끼가 엄청 많더라고. 하나하나 아주 아주 콩만해, 눈꽃만해, 눈꽃만해. 그거를 다 이렇게 하나하나 심고, 여기다 또 미니어처에다도 심고. 그리고 얘, 얘가 입이 시들시들 해가지고 비실비실 했었는데, 요즘 내가 이끼, 이끼를 이렇게 다 깔아주고 물을 날마다 주니 굉장히 아주 싱싱하니 잘 자더라고. 그리고 얘 또 개발선인장 얘도 있고, 얘는 향기 나는 거, 레몬 뭐 뭐라 그러더라. 아무튼 엄마가 어디서 얻어오셨더라고요. 어제 내가 이끼를 또 다 깔아주었습니다. 얘는 향이 무슨 향이더라 이게?
근데 향이 되게 진하더라고. 그리고 짜잔, 이거 봐요. 잎꽂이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어, 다육이에서 이파리를 띄어서 이제 뿌리가 내리면은 다 심어서 이제 선물하려고요. 그리고 짜잔, 여기 있습니다. 이게 워터코인, 워터코인 하나 사가지고 물에 담갔는데 조금 컸네요. 그래서 이제 더 크면은 이제 또 이쁘게 또 수경 재배를 또 작품을 하나 만들어 봐야죠. 우리 집 요즘 아주 난리 났어. <laughs> 그러지? 정글 됐어, 정글. 화초 천국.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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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이렇게 해가지고 꽃구리기를 통해서 짠, 짠. 여기는 내 책장입니다. 공부하는 책들이 쫙 꼽아져 있고요. 얘네들, 얘네들. 얘는 이제 우리 올케가 가지고 갈 거예요. 아주대학에. 거기 회사에다가 어, 배치를 하기로 했습니다. 돈 주고 샀어요. 나한테. 워낙에 수반 이런 게 비싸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laughs> 팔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밤 되세요.